폴릭세나라고 하는 여인도 있었습니다. 프리아모스 왕을 마중 나온 사람. 폴릭세나는 누구냐면 프리아모스 왕의 딸입니다. 즉 트로이아의 공주입니다. 헥토르의 여동생이자. 이 폴릭세나를 이 프리아모스 왕을 떠나보내는 자리에서 처음 보고 첫눈에 반합니다. 아킬레우스가 첫눈에 반해. 그래서 펜테실레이아와의 일전 이후에 은밀하게 아킬레우스는 프리아모스 왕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어떤 전령을 보내냐면 폴릭세나와의 혼인만을 시켜준다면, 폴릭세나와 혼인만 할 수 있게 해준다면 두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 즉시 나는 폴릭세나를 데리고 나의 고향으로 돌아가든지, 아니면 오히려 트로이아 진영에서 힘을 합쳐 싸우겠다라고 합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제안입니다. 그렇죠? 네. 폴릭세나와 혼인만 시켜주면 나 전쟁 안 하고 이제 집에 가서 우리 허니문을 즐길든지, 아니면 내가 여기 와서 싸워줄게. 프리아모스 왕이 이 제안을 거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래서 프리아모스 왕은 이제 몇 날 몇 시에 아폴론 신전에서 만나서 혼담을 나누자라고 다시 답신을 보냅니다. 몇 날 몇 시에. 잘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몇 날 몇 시에 어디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아폴론 신전입니다. 아폴론은 처음에는 중립을 선언했던 신이었지만 어떤 사건 때문에? 테네도스라고 하는 자신의 인간의 아들이 아킬레우스의 창에 찔려서 죽었기 때문에 이제 트로이아 진영에서 복수하기 위해서 트로이아 진영을 수호해주는 신이다. 그런데 그 혼담을 어디에서? 아킬레우스와 폴릭세나의 혼담을 바로 아폴론 신의 신전에서 얘기를 하자, 나누자라고 지금 답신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신중한 얘기를, 프리아모스 왕의 그 은밀한 얘기를 누가 옆에서 그 몰래 듣게 되냐면 바로 이 전쟁의 장군인 파리스가 듣게 됩니다. 파리스가. 그래서 파리스는 오히려 그 신전에 정해진 시간보다 먼저 나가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누굴 기다리겠습니까? 아킬레우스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몰래 숨어서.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지금 그러니까 장인 되실 분과 사위 될 사람의 첫 번째 만남입니다. 지난번에 그 간청하러 왔을 때는 지가 딱 이러고서 만났지만 지금 상황이 바뀌었잖아요. 예. 자, 그럼 일반적으로 그 사위, 예비 사위가 약속 장소에 먼저 나가 있겠습니까? 예비 장인이 먼저 나와 계시겠습니까?
사위 될 사람이 먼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아킬레우스는 자, 혼담 벌이면서 그 칼 차고 가겠습니까? 그냥 가겠습니까? 네. 비무장 상태로 약속된 시간보다 일찍 아폴론 신전으로 가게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미 누가 와 있었다고요? 파리스가 몰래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리스는 아폴론 신이 빌려준 아폴론의 은궁으로, 은화살로 파리스를 쏘게 됩니다. 그리고 아폴론 신은 그 은궁을, 파리스가 쏘아 날린 그 은궁을 직접 방향을 잡아 인도해서 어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킬레스건에 꽂히게 만들죠. 그렇게 해서 아킬레우스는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